네, 안녕하세요. 저희 국제컬렉션은 아, 여러 핸드폰 케이스의 종류가 있는데요. 특별히 저희가 이런 어, 삼성이랑 거의 똑같은 테크노 원단을 사용했고요. 이 안에 이 안감도 보면은 여기 스크래치가 가지 않, 않도록 저희가 이렇게 어, 안감도 고급 재질을 사용했습니다. 요 안에 요, 요 부분에 예, 싱이라고 보통 에폭시가 들어갔는데요. 요 부분은 종이가 아닙니다. 그래서 요건 친환경 소재인 플라스틱이 들어갔는데요. 그래서 요것은 슬림하면서도 굉장히 가벼운 소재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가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고요. 오이엠 방식으로 제조를 합니다. 그래서 여러 어, 유명 회사에 저희가 오이엠 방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요. 또 하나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번에 이제 특허를 냈는데요. 여기에 에어 템퍼 방식으로서 이게 떨어졌을 때 사실은 핸드폰 케이스의 기본 기능이 핸드폰을 보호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게 딱 떨어졌을 때, 떨어졌을 때 이게 범퍼 기능이 돼야 됩니다. 그랬을 때 이게 떨어졌을 때 이게 에어가 조금 더, 우리 에어백 아시죠? 에어백처럼 약간 더 튀어 오릅니다. 근데 조금 있으면 다시 원위치가 되고요. 요 밑에 보시면 여기 구멍이 있는데요. 요걸 이렇게 딱 들으시는 순간에 여기서 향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딱 들었을 때 어떤, 어, 냄새나 이런 부분에서 아름다운 향기가 날 수 있고요. 똑같습니다. 요, 요 안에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카드가, 카드 꽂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딱 이렇게 하면은 슬림 커버로서 자동으로 딱 벗겨지고 굉장히 가볍고 촉감이 좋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로, 어, 테크노 원단을 사용한 거고요. 그 이외에, 어, 저희는 이와 같은 가죽 제품으로서 저희가 또, 어, 기본적으로 오이엠 방식으로 또 제조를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다이어리 케이스인데요.
요거 같은 경우는 특정 원단 쓰고 있고요.
가죽으로 여기 보면은 카드 꽂이를 넣게 돼 있고요.
이게 가죽을 써가지고 저희가 제조업체다 보니까 원단은 어떤 걸 원하시는 아니, 원단은 저희가 제조를 하고 뭐 요 다이어리 다이어리요.
마찬가지로 플립 커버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가죽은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원단을, 원단을 저희가, 어, 보여드리면 이 원단에서 여러분이 선택을 하신 경우에는 저희가 이거에 맞춰서 이와 같은 방식으로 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때로는 여기, 어, 이렇게, 어, 단추 같은 아니면 자석 형태의 이런 플립을 딱 채울 수도 있죠.
네, 저희가 공급을 받고 있으면서 저희가 자, 자체 디자인해가지고 예,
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가벼운 소재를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좀 플립 커버 형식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.
예,
이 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컬러로 이렇게 또 에스 포, 요즘 새로 나온 에스 포 같은 경우도 있고요. 에스 쓰리, 그 다음에 이렇게 에어 펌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많이 주문을 하고 있고요. 지금은 굉장히 많이 바쁜 회사입니다.
아니요, 저희는 핸드폰 케이스.
그래서 보통 한번 주문을 하실 경우에 보통 한 달에서 두 달 사이가 요즘은 걸려야 이런 부분이 납품이 가능합니다.
가죽 원단은 저희가 맞춰서 디자인.
네, 감사합니다.